그러면 아까 우리가 만들어 놨던 그 사운드 센서를 활용한 회로를 이제 에이티아이니 팔오에다가 올릴 겁니다. 그 거기서 코딩했던 게 우리 여기 보이는 이 코드였어요. 이 코드인데 우리가 바꿔줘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바로 여기 있는 핀들이에요. 핀이 엘이디 핀이 우리가 영 번, 그러니까 십이 번 핀은 없어요. 그러니까 영, 일, 이, 삼, 사 이 네 개의 핀, 다섯 개의 핀밖에 쓸 수가 없다고 했죠. 그 중에서 피더블유엠 핀을 사용해야 되잖아요. 그것은 영, 일, 이, 삼, 세 개밖에, 아, 일, 이, 삼, 영, 일, 이, 영, 일, 이, 세 개밖에 못 쓴다. 아니, 영, 일, 그래서 두 개밖에 못 쓴다고 했죠. 그 중에서 우리는 영 번 핀을 써볼 겁니다. 영 번 핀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아날로그 인풋도 세 개밖에 못 쓴다고 했어요. 일, 이, 삼. 그 중에 일 번. 일 번을 쓸 겁니다. 일 번은 그라운드, 그 오 볼트 바로 옆에 있는 핀이에요. 이렇게 쓸 겁니다. 또 하나 또 못 쓰는 게 있어요. 바로 serial입니다. 얘는 serial 통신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음, 이게 이 에이티아이니 팔오로는 신호가 어떻게 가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이 부분이 좀 문제긴 한데 그 어떤 시, 어떤 신호가 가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있는데 좀 복잡하고 좀 tricky합니다. 그거는 몰라도 되는데 그, 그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알려줄게요. 근데 그거는 지금 먼저 테스트를 보드를 만들고 나서 그러고 나서 그냥 업로드 하는 식으로 하는 수밖에 지금은 방법이 쉬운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자, 이거를 comment out 해버립니다. 왜냐하면 serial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setup은 아무것도 할 게 없죠. 그 나머지는 뭐 똑같습니다. 이렇게 한 후에 이제 핀을 꽂아 볼 텐데요. 자, 핀은 여기 지금 그 엘이디 핀이죠. 엘이디 핀을 엘이디를 저기 영 번 제일 맨 오른쪽 여기 지금 연결은 아까 다 뺐던 걸 다시 연결해 놨어요. 영 번 제일 바깥쪽에 있는 데다가 꽂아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꽂아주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것을 이 저기 뭐야 사운드 센서 나가는 부분을 그 브이씨씨 바로 옆에 옆에 이렇게 꽂아줍니다. 이렇게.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요. 보이나요? 음, 음, 이렇게. 자, 주황색 선이 엘이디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 선이 사운드 센서가 들어가는 곳입니다. 저쪽이 바로 엘이디는 엘이디 핀 제로에 그 다음에 그 사운드 센서는 아날로그 핀 일 번에 이렇게 꽂은 겁니다. 네, 이렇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요. 자, 이렇게 꽂아졌으면 이제 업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업로드를 하면 꼭 확인을 해보, 해보세요. tool에 뭐가 선택되어 있는지. 자, tool에 팔오, 팔, 그 다음에 이거 포트, 그 다음에 이거 Arduino as 아이에스피 꼭 확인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업로드를 하면 업로드가 됐습니다. 업로드가 됐고 이제 자, 아까 우리 예제에서 했던 것 같은 거 똑같은 상이 있죠? 이제 이거를 다시 다 아까처럼 다시 다 뽑아볼 거예요. 다 뽑아버리고 파워도 뽑아버릴 겁니다. 자, 완전히 제거를 했어요. 완전히 제거를 했고, 제거를 한 상태에서 이제 이 파워를, 이 파워를 여기다 꽂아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자, 아이고 잘 안 꽂아져. 자, 꽂았습니다. 그죠? 자, 이제 아두이노가 없는데도, 아두이노가 없는데도 엘이디가 동작하는, 사운드 센서가 동작하죠? 그런 상태까지 왔습니다. 자, 이 상태까지 오면 이제 이것을, 이것을 그 큐브 안으로 옮기는 작업만 남은 거죠. 이제 이, 어, 여기 지금 우리 아까 만들었던 회로를 이제 작은 이 미니, 미니, 어, breadboard에다가 옮기려고 해요. 왜 옮기려고 하냐면 큐브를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가 큐브, 큐브의 크기가 이 정도 크기입니다. 팔 곱하기 팔. 그러니까 팔십 밀리미터 by 팔십 밀리미터짜리 큐브인데, 요 크기에 요 회로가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빵판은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넣으려면 이런 작은 미, 그 작은 미니 breadboard에다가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오-, 넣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걸 쓰려고 한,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있는 그, 어, 것들을 전부 다 이쪽으로 옮겨야 되는데, 일단 이 전지 주니까 이 배터리 좀 뽑아놓고, 그 우리가 이거 작은 공간에다가 이걸 옮겨야 되니까 좀 머리를 잘 써가지고 좀 영리하게 빡빡 빽빽하게 여기다 옮겨놔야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큰 breadboard에는 이렇게 긴 라인이, 파워 라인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 작은 breadboard에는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 중에 한 라인을, 그러니까 이쪽 라인, 이쪽에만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 파워 라인이 없어요. 그 파워 라인이 없어서 이쪽에 한 라인을 그 플러스 오 볼트와 그라운드로 쓸 거란 얘기죠. 자, 그러면 자, 먼저 가장 큰 놈, 큰 놈인 이 배터리, 배터리를 어떻게 연결하느냐? 배터리를 이쪽 맨 끝에 쪽에 이렇게 연결할 생각이에요. 연결할 생각이어서 맨 끝쪽 라인에 하나를 오 볼트로 활용할 생각이고, 그래서 맨 끝쪽 라인을 오 볼트로 중에서 약간 떨어진 위치에다가 하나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맨 아래쪽 라인을 또 연결해주고 해서 이렇게. 그래서 이, 이 라인을 오 볼트로, 이 라인을 그라운드로 쓸 생각이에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할 거란 얘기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해야 될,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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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해야 될 게 이제 뭐 이거부터 한번 꽂아 봅시다. 그럼 요거부터 위치를 잡아 봅시다. 자, 에타이니 팔오의 위치를 나는 이 맨 끝쪽, 맨 끝쪽 가운데 브릿지를 통해서 맨 끝쪽 라인에다가 이렇게 연결할 생각입니다. 그게 좀 가운데 공간을 많이 생기게 해서 이 센서들이랑 이런 것들을 연결하기 좋, 좋게 만들 것 같아서 이렇게 연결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연결하고, 그래서 한쪽 이, 이쪽은 그라운드, 이쪽은 오 볼트로 가야 되죠. 그럼 먼저 그라운드부터 보내봅시다. 그라운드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낼 겁니다. 지금 내가 이렇게 계속 잘린 걸 쓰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어, 이런 어, 점퍼 와이어를 쓰면 선이 많이 나와 있어 가지고 이게 굉장히 복잡해져요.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잘린 선들을 사용해 주면 더 좋다. 자, 이렇게 그라운드를 연결했고요. 그 다음에 오 볼트를 연결해야 되겠습니다. 오 볼트를 적당히 선을 잘라서 어, 에타이니 팔오의 한쪽 끝을 이쪽에다가 이렇게 연결해 주겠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오 볼트와 그라운드가 연결이 됐습니다. 연결이 됐고요. <clears throat> 그럼 먼저 엘이디부터 연결을 해 볼게요. 엘이디는 어, 우리가 저항을 일단 빼, 뽑고 맨 오른쪽 핀을 사용했죠. 그럼 그쪽에다가 L, 어, 저항을 연결을 해 주고요. 자, 저항을 연결해 주고, 자, 그 다음에 엘이디를 연결해 줄 건데, 엘이디를 연결해 주기 전에 이것부터 봅시다. 이 자, 어, 이건, 아, 이것부터 연결해 보는 게 더 좋겠네. 자, 우리 센서를 연결해야 될 텐데, 센서를 뭐 여기다가 대충 어디다가 꽂겠죠? 이렇게 꽂겠죠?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꽂으면 이쪽부터, 이쪽부터 오 볼트, 그라운드, 그 다음에 이쪽은 아웃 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예, 이렇게 오 볼트, 그라운드, 아웃 핀, 오 볼트, 그라운드, 아웃 핀 이렇게 가게 될, 될 겁니다. 이렇게. 자, 그걸 예상해서 오 볼트 그라운드 아웃, 아웃 핀인데 이렇게 이렇게 꽂힐 거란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꽂힐 건데 왜 내가 이렇게 하는지 나중에 보여줄게요. 자, 먼저 이것에 오 볼트부터 꽂아줄까요? 오 볼트? 아니다. 음, 그라운드부터 꽂아줍시다. 왜 그라운드부터 꽂아주는지는 다 알게 될 거예요. 가운데 게 그라운드죠? 그러면 그라운드를 기준으로 삼으면 되니까, 자, 그라운드를 꽂아줄게요. 그라운드는 근데 이쪽에 연결 꼭 안 해도 됩니다. 왜냐면 이쪽이 어차피 그라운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 여기다가 그라운드를 이렇게 꽂아주는 기준이 됩니다. 자, 이렇게 꽂아주면은 이게 이제 그라운드고, 그 그라운드 왼쪽이 오 볼트예요. 오 볼트. 오 볼트가 되고, 오 볼트가 되는데 오 볼트 꼭 여기, 여기 꽂아도 되고 이쪽 꽂아도 되는데 오 볼트 하지 말고 아웃 핀부터 해보죠. 오른쪽이 아웃 핀이 되겠죠? 아웃 핀이 이쪽 오 볼트 있는 쪽 바로 옆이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좀 긴 녀석을 갖다가 이렇게 꽂아줍니다. 이렇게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하면 자, 여기가 아웃 핀으로 갔고 그 다음에 그 그라운드의 바로 왼쪽은 오 볼트로 가야 됩니다. <clears throat> 왼쪽은 오 볼트, 그라운드의 왼쪽은 오 볼트. 이렇게 꽂아놓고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좀 뭔가 좀 별로 그렇게 깔끔해 보이진 않는데 이렇게. 그럼 여기가 오 볼트, 그라운드, 아웃 핀 이렇게요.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엘이디를 마지막에 꽂은 이유가 있는데 엘이디의 그라운드를 이쪽 그라운드로, 왜냐면 이 그라운드는 공유되니까 이게 고, 그라운드 잘 봐야 돼요. 똑바로 꽂아야 돼요. 이렇게 하면 그라운드에서 이렇게 해서 이쪽 핀으로, 이쪽 그라운드. 자, 이렇게 꽂, 꽂아주면 되고, 자, 이제 얘를 꽂아줘야 되는데 얘를 이제 이렇게 꽂을 거란 얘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꽂을 건데 왜 이렇게 세워서 꽂지 않냐면, 이렇게 세워서 꽂으면 이게 튀어나와서 엘이디 빛이 잘 안 보여요. 나는 이거를 이렇게 눕혀버리고 싶어요. 눕혀. 이렇게 눕혀버리고 싶어요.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이렇게 꺾인, 꺾인 어댑터예요. 자, 아이고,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꺾인 어디, 어댑터예요. 꺾인 어댑터 이쪽 한쪽에 꽂는 데가 있고, 이렇게. 그래서 이, 이, 이 녀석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꽂아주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꽂아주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렇게 꽂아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꽂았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자, 꽂고 이제 파워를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워를 연결했죠? 어? 자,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해서 이 작은 미니, 미니 breadboard에 회로를 모두 연결했습니다. 이제 이것을 아까 얘기했던 큐브에다가 이렇게 얹는다는 거죠.
이렇게 얹으면 되고, 이제 이것을 큐브로 덮으면 큐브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음, 이제 다 만들었어요. 이제 다 만들었는데 이거를 이제 큐브에다 집어넣어야 되겠죠. 큐브에다 집어넣는 거는 음, 일단 이렇게 밑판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큐브를 하나 만들었어요. 어, 밑판이 뚫린 큐브겠죠. 어, 팔, 팔십 밀리미터 곱하기 팔십 밀리미터 곱하기 팔십 밀리미터짜리 이렇게 큐브를 만들었고, 여기다 이제 집어넣으면 됩니다. <clears throat> 뭐 집어넣는 건 집어, 뭐 그냥 집어넣으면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얹어 놓으면 되겠죠. 이게 원래는 왜 엘이디가 이렇게 가운데 어, 세웠냐, 그리고 왜 이 작은 어, 전, 그 전선들을 썼느냐, 뭐 엘이디가 빛이 퍼지기 때문에 빛의 방해가 되지 않도록 이렇게 한 거겠죠. 자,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얹고, 얹고, 어, 전지를 연결한 다음에 얹고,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덮어주면 되는 거겠죠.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 그, 그 breadboard 뒤에 보면 양면 테이프 형태로 돼 있어서 이거를 이제 양면, 양면 테이프를 띄고, 잘 안 떼어지네요. 자, 양면 테이프를 띄고 이것을 적당한 위치에 붙여줍니다. 근데 이게 지금 어, 이 센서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가지고 이쪽으로 튀어나와 있어서 가운데 이렇게 수직으로 붙이지 못할 것 같고 이렇게 어, 사선으로 붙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이, 이 센서가 방해를, 어, 그 센서가 걸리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붙이, 붙이면 될 것 같고요. 붙였고 이제 그 거기다가 이제, 이제 전원을 연결해 줘야 되겠죠. 전원을 플러스 마이너스를 잘 보고, 플러스 마이너스를 잘 보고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걸 덮겠죠. 이렇게 덮으면 큐브가 완성됩니다. 지금 불빛이 잘 안 보이는데 잘 보이게 해가지고 불 좀 끄겠습니다. 자, 불을 껐어요. 어, 조금 어두워. 지금 낮이라서 뭐 이렇게 겠죠. 그런데 이제 좀 불만이 있는 게 지금 diffuse가 어느 정도 되긴 했는데 실제로 보면 이 지금 카메라 상에서 잘 안 보이는데 diffuse가 어느 정도 된 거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이제 엘이디 그 불빛이 좀 보여요. 번, 그 퍼진 모습이 아니라 좀 구체적으로 보인다. 그래서 아, 이건 좀 모자라다. 그래서 이런 걸 diffuse를 diffuse라고 해주는데 하는데 그, 어, 불빛이 직접적으로 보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 솜, 음, 나는 솜 같, 솜 같은 거를 한번 싸주자. 이렇게 덮어주자. 이렇게 덮어주면 그래도 약간 diffuse가 좀 더 효과가 좋지 않을까. 이렇게 덮, 덮어서 다시 큐브를 씌워주겠습니다. 이렇게요. 씌워서 하면 diffuse 효과가 좀 더 있습니다. 불빛이 조금 약해지긴 했지만 diffuse 효과가 좀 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고, 뭐 이 큐브를 이제 지금은 아예 접착하지 않았는데 이제 큐브를 아예 접착해 버릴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하면 되긴 하겠는데 문제가 한 가지 있어요. 이거는 다음 부-, 다음 부분에 해결할 텐데, 왜냐하면 이제 전원을 계속 연결해 놓은 상태에서 붙여버리면 전원이 떨어지면 이제 더 이상 불이 안 켜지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분리할 수 있도록 하-, 해주던가 뭐 다른 방법을 강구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는 여기까지입니다.